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언택트 기도회 실제적으로는 첫째 날입니다. 첫째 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 음, 성전과 멀어진 상황이지만 다니엘처럼 창문을 닫지는 않기 위해서인데요. 사실 이렇게까지 해야, 해, 할 필요 있나? 라는 질문 앞에 조금 이렇게 주춤할 수 있지만 지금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모이는 거에 대한 가장 큰 의미는 함께 같은 시간에 함께 같이 기도하는 것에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주님을 기대하는 시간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제 모인 사람들끼리 먼저 같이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의 순서 먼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기도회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 십 분 정도 진행됩니다. 총 십 분 정도 진행이 되고요. 어, 음, 유동적으로 이제 그 시간들은 제가, 어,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총 다섯 가지 기도 제목으로 진행되는데요. 십 분 동안, 그러니까 총 한 기도 제목에 이 분씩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분씩 진행이 돼가지고요. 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우와, 너무 신기하다.
그럼, 어, 그럼 제가, 어, 갑자기 이렇게 다들 들어오시네. 처음부터 얘기해야 되나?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좀 설명을 제가 좀 빠르게 할게요. 오늘 이렇게 모인 이유는, 어, 어, 그 가장 큰 의미는 함께 같은 시간에, 네, 같이 기도하는 것에 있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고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기도의 순서는 한 십 분 정도 진행되고요. 어, 십 분 동안 총 다섯 가지 기도 제목. 첫 번째로는, 어, 개인 기도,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정을 위한 기도, 세 번째로는 환우를 위한 기도, 네 번째로는 공동체를 위한 기도고요. 마지막에는 중보기도, 중보기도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렇게 기도하던 중간에 여러분들이, 음, 기도를 부탁하는 것들이 있으면은 채팅창으로 여기 받는 사람을 저한테만 보내거나 아니면 모두에게나 보내도 상관없는데요. 그 편하신 대로 기도 제목이 있다면 올려주시면 그 기도 제목으로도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이 시간에 먼저, 어, 제가 기도하면서, 기도함으로 오늘, 어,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 가운데 우리 언택트 기도의 상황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다니엘을 닮아 이 성전과도 멀어진 상황, 상황이지만서도 주님 앞에 기도하는 창문을 닫지 않으려 애쓰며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고 이 시간 주님 앞에 올려지는 기도를 주님 기뻐 받아주사 온전히 이 시간들을 통해서 다시금 주님과 친밀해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리고 이 기도회가 이 청년들에게 많은 위로와 쉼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카메라는 편하게 기도하시는 동안 어, 켜놓으셔도 되고요, 꺼놓으셔도 되고요. 이제 지금부터 약 십 분 정도 이제 이 기도, 우리 함께 기도 시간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개인 기도로 나아갑니다. 어, 오늘 주님 앞에 우리 먼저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자복하는 심정을 가지고 우리 기도하길 소망하는데요. 먼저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You are here, moving in our midst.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working in this place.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moving in our midst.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working in this place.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ou are here, touching every Are. I worship you. I worship you.
우리 이 시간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인 가정을 위한 기도로 나아갑니다. 어, 이 시간 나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음, 우리, 우리 가족들을 생각해보면 참 나의 이기적인 모습에도 불구하고 서슴지도 않고 받아주는 가족이지만 나는 이 험난한 세상 속에 가족들을 위해 기도한 적이 얼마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까지 합니다. 오늘 이 시간만큼은 우리 가족들을 축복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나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I worship you, yeah. I worship you, Lord. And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eah, you're the waymaker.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픈 가족이 완전히 회복되고 아버지 정말 물질적으로 더 아버지 힘든 가족들을 바라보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그 어, 주님의 사랑과 주님 가정을 정말 저희 주님께서
Yeah, sing it again. You are, yeah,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Yeah. That is who you are. It's who you are, Jesus. Yeah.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sing, that is who you are. Oh, that is who you are.
회복을
And that is who you are.
아버지
Oh, and that is who you are. That is who you are. My Jesus, that is who you are.
그 정말 건강하신 아버지
That is who you are. Oh, we lift you up. That is who you are.
우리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시간은 환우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참 지금 대한민국이 많이 아픕니다. 코로나라는 질병과 더불어 시기와 미움이라는 그런 질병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코로나 사태를, 이 코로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두를 위하여 기도하고, 기도하길 소망하고요. 또한 그리고 돕는 의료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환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Let's sing this together, even when I don't see it. Come on, even when.
아버지 하나님, 음, 완전히 회복하시고 아버지 이 나라가 아버지 온전히 주님 아버지 세우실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Even when I don't feel it, you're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주님 이 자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Come on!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Even when I don't feel it, you're working.
치유하고 치유의 기적들을 아버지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아버지 하나님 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미움이라는 질병에 사로잡아 아버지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면서 아버지 치유받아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Oh, even when I don't see
아버지 그 치유받는 그 시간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시간, 아버지 우리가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운데 통해서 아버지 성령들을 아버지 그것과 아픈 자들을 아버지 주님을 사랑하고 아버지 우리를 섬기며 아버지 바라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걱정하시는 대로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 주셔서 아버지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sing, that is who you are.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Oh, that is who you are.
지금 다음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어, 이 시간에는 어, 공동체를 위한 기도 제목으로 나아갑니다. 어, 더불어 국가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갈라져 있고 무너져 있는 현재 상황 속에서 우리가 서로 합심하여 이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또한 교회의 참된 목적인 이웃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가 속한 교회와 나라를 위하여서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That is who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 시간을 가운데 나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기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옵소서.
you are, waymaker,
아버지 이 나라가 주님 말씀에 세워지고 평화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교회와 나라를 사용하여 주사 온전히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시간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주님 오직 주님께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소서.
light in the darkness. Oh, his name is above. His name is above depression.
아버지 오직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라와 아버지 교회가 아버지 각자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아버지 먼저 아버지 하나님 선두되어 아버지 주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His name is above loneliness. Oh, his name is above disease. His name is above cancer. His name is above every other name.
아버지 하나님 그 나라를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나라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 가운데 위정자들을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사 아버지 하나님께 이 나라를 세워가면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바라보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합당하게 여기시는 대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Yes, it is. That is who you are. That is who you are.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부족한 데에도 아버지 하나님 들을 아버지 원망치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아버지 모든 것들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족 나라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Jesus. And that is who you are. Oh, I know that is who you are.
아버지 하나님 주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주님께서 이루실 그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나아가기에 아버지 오직 우리가 아버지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시간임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께 나아가는 시간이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끝으로 어, 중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음, 오늘 이 시간을 이 모인 이 자리에서 어, 지금 모인 이 인원들을 위해서 서로 중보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각자가 아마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겁니다. 음, 겉으로는 잘 지내 보이는 것 같아도 그 마음속에는 해결되지 않는 어려움과 공허함이 있을 것이고 주님이 아니면 도무지 해방될 수 없는 그런 강요와 억압이 있을 걸로 압니다. 그런 어려움 속에 살아가는 우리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시간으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모든 어려움 속에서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사 모든 삶들을 정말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Working in this place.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 가운데 아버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I worship you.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가진 어려움들과 아픔이 있는 줄 압니다.
I worship you.
아버지 그것들을 위하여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이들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님께서 세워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주님 이 나라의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You are here, moving in our midst. I worship you. I worship you.
아버지 하나님 때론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 있는 자들입니다.
You are here,
아버지 그렇기에 주님을 더 의지합니다.
working in this place.
아버지 하나님 그 파라오의 질서 앞에 끊어지지 않는 그 욕망 앞에 아버지 하나님 수도 없이 무너지고 있는 나를 발견할 때마다 내 마음속에는 공허함밖에 잘 남, 남아있질 않음을, 않음을 발견하며 나아갑니다.
I worship you. I worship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우리의 공허함을 주님으로 가득 채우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메어주신 그 멍에를 매며 아버지 주님의 질서에 따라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아버지 주님께서 이루실 출애굽을 기억하며 아버지 그 강요로부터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해방되게 하여 주사 아버지 주님과 함께 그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직 주님께 모든 걸 맡겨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아버지 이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You are here, touching every heart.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기도의 제목들을 들어주사 아버지 온전히 그들이 아버지 이들이 아버지 주님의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사 아버지 나아갈 수 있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healing every heart.
아버지 작은 것들로부터 시작합니다.
Oh, I worship you, Jesus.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는 것들로부터 시작하오나 아버지 주님께서 이루실 그 나라와 아버지의 그 꿈은 아버지 크다는 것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I worship you, turning lives around. You are here, oh, turning lives around.
그렇기에 더 이상 이제 무너지지 않으며 아버지 주님께서 세워주시는 견고한 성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나아가길 소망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들을 붙들어주시고 이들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사 온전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I worship you. I worship you. Mending every heart. You are here and you're mending every heart.
아버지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아버지
I worship you, yeah.
아버지 하나님
I worship you, Lord. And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아버지 하나님
Yeah, you're the waymaker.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eah, sing it again. You are waymaker, miracle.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 같은 시간에 모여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들이 주님 보시기에 기뻐 받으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욕망과 개인적인 시간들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함께 모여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뜻을 기울이는 시간들로 세워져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서 함께 기도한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서 들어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그 기도 제목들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이루실 나라를 더욱더 경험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참 지금의 상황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더욱더 주님을 의지해야 하건만 아버지 하나님, 매일 주님을 잊어버리며 살아가는 나를 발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다시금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며 이 시간 가운데 주님께서 이끄시는 그 나라를 꿈꾸며 나아가길 소망하오니 내가 서, 소망 없는 자처럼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꿈, 주님의 소망을 가지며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각 처소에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직장과 그들의 학업과 그들의 가정 가운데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 더 부어주사 아버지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행복하며 또한 기쁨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인 이들 가운데 아픈 자들이 있거든 주님께서 친히 치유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외로운 자들이 있거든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사 그들을 격려하여 주시고 다시금 세상 가운데 일어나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예수소망교회 대학 청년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참 모든 많은 인원들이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이라는 한 뜻을 가지고 계속하여 계속해서 공동체의 이름을 세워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 공동체가 주님 보시기에 기뻐 받으시는, 주님 보시기에도 정말로 사랑스러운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또한 그 공동체를 사랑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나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살아갈 일주일의 삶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사 더 이상 파라오의 질서 앞에 내가 욕망과 욕심과 강요되는 그 시간들로 나의 삶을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출애굽시켜 주시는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 늘 자유함을 느끼며 평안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기도회를 마쳤습니다. 어, 우리가, 어, 물리적으로 제한되는 시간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이 줌이라는 시스템이 한 사십 분 정도 허락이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어, 진행되는 점 좀 양해해 주시고요. 혹시나 오늘 이 기도회 하면서, 어, 조금 더 이런 부분들 저런 부분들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저한테 이렇게 의견을 좀, 어, 해주시면, 아, 음소거가 돼 있나요, 제가?
네.
어?
<laughs>
<laughs>
어, 스스로 음소거 해제할 수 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호스트가 음소거를 해서 음소거를 해제 못한다고 뜨더라고요.
잠깐만.
아, 이제는 돼요.
어, 들려요, 들려요. 네, 잘 들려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현직님도 오셨네요.
어, 안녕하세요.
지은.
어, <laughs> 이게 약간 언택트 기도의 장점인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야외여가지고. 안녕하세요.
우리 이렇게라도 얼굴 볼 수 있으니까 좋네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마이, 현이
아,
네네네.
마이크 고장났대요.
네.
현, 현, 현직 오빠 잘 지내, 지내세요?
괜찮으니까, 어, 이렇게 뭐 채팅으로 올려.
오랜만이에요. 아, 채팅으로 말씀해 주시면 보일 것 같아요.
음, 음.
음.